bts. 음. 어? 어? bts Jungkook? 아.
짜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네, 오늘은 bts Jungkook님의 buldak 레시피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면 요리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쪽에 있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메밀면을 이용해서 만든 buldak 들기름 막국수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최근에 엄청 핫했던 이 불그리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함께 먹을 감자 핫도그도 집에서 직접 만들어 봤고요. 후라이드 치킨이랑 치즈 소스, 그리고 buldak 치폴레 마요 소스까지 이렇게 찍어서 먹어볼 거예요. 와, 진짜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일단 면이 불기 전에 이 buldak 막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와, 냄새 합격. 와, 음. 와, 이게 적당히 매콤하면서 고소한 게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아, 맛있네. 집에서 진짜 한 번씩 해먹을 것 같아요. 이 감자 핫도그는 buldak 치폴레 마요 소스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와, 아, 맛있다. 어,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불고기도 들기름 살짝 좀만 더 쳐서 먹어볼게요. 음, 이거지. 이렇게 할라피뇨 얹어서 좀 더 매콤하게 먹을게요. 음, 치킨도 이거 소스 뿌려 먹으려고 일부러 후라이드로 준비했어요.
음. 음. 할라피뇨 치즈 소스에 할라피뇨 얹어서. <laughs> 음. 매콤하게 잘 어울리는데요? 아니, 이게 피클이 조그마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와, 이거 핫도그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진짜 맛있네.
음. 여기서 할라피뇨 하나? 와, 최고다 그냥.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을 생각해 내시는 거죠?